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울어보신 적 있으세요? 서울 신천교회 송용걸 목사님이 울고 웃으며 40년 목회하신 이야기, 하나님 절 울리셨습니다. 소개할게요. 미국 시카고 헤브론 교회에서 목회할 때 한준용 집사가 있었다. 의사로 성격이 온유하고 젠틀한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교회에 나오지 않았다. 무슨 일인지 걱정이 되어 아내와 함께 심방을 갔다. 그런데 벨을 눌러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한참 동안 벨을 누르고 문을 두드려 보았지만 안에서는 아무 기척이 없었다. 나는 그날부터 매일 그 집을 찾아가서 1시간이 넘도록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돌아오곤 했다. 분명 교회에서 상처받은 일이 있는 듯 했다. 말을 해서 푸는 교인이 있는 반면 이렇게 마음을 닫고 교회의 발길을 끊어버리는 교인들도 있다. 이런 경우 하나님을 떠나 구원의 삶과 멀어지면 안 되기에 내 마음은 간절해졌다. 내게 맡겨주신 양을 절대 이대로 잃어버릴 수는 없어. 한준용 성도의 집 앞에서 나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매일 문을 두드렸다. 그렇게 열어주지 않는 문 앞에서 하염없이 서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졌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 마음에 꽁꽁 걸어 잠긴 문을 두드리신다. 도둑처럼 문을 부수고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겸손하게 내 마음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신다. 그러던 어느 날 열릴 것 같지 않던 그 문이 드디어 열렸다. 한준용 집사가 말했다. 목사님, 제가 졌습니다. 어느 주일 목사님을 보고 반가워서 악수를 청했는데 목사님이 저는 쳐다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과 악수하면서 활짝 웃으시는 모습에 제가 그만 서운하고 불쾌한 마음이 들어 시험에 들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셨군요. 집사님 입장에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만 그건 명백한 오해랍니다. 제가 집사님을 보았다면 반갑게 인사를 하지 왜 외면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마음 푸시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십시오. 내가 그를 끈질기게 찾아가지 않았더라면 그는 계속 오해하고 내게 받은 상처로 인해 하나님 앞에 나가기 힘들었을 것이다. 사탄은 언제나 사소한 일로 오해하게 만들고 섭섭하게 만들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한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오해나 불쾌한 마음이 생겼을 때는 사탄에게 마음을 내주어선 안 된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당사자와 대화로 풀어야 한다. 이 맛에 나는 오늘도 심방을 멈출 수가 없다.
택시 운전을 하는 박기훈 집사가 몇 달째 얼굴이 보이지 않더니 6개월 만에 나와서는 예배드리는 내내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 있었다. 예배를 마치고 교인들과 인사를 나누는데 박 집사는 이미 저만치 주차장 쪽을 향해 걸어가는 뒷모습이 보였다. 나는 교인들과 인사를 하다 말고 전속력으로 뛰어가 박 집사를 붙잡았다. 나는 숨을 헐떡거리며 그리움을 표현했다. 집사님, 그동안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냥 가면 안 되지요. 돌아온 탕자를 기다리던 아버지가 저 멀리 보이는 아들의 모습에 벗은 발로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아들을 맞이했던 것처럼 나는 박 집사를 반갑게 맞았다. 박 집사가 말했다. 목사님께서 저같이 택시 운전이나 하는 보잘것없는 사람까지 신경을 써주시네요. 그냥 조용히 뒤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가면 그만인데. 무슨 말씀을요. 내가 박 집사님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갑니까? 목사님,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긴요. 당연하지요. 자, 우리 들어가서 함께 점심 식사해요. 그날 나도 울고 박 집사도 같이 울었다. 성도들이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성도들은 그날 내 행동이 예배 설교보다 더 은혜로웠다고 한다. 어느 날 어떤 교인이 나를 찾아왔다. 운동 모자를 푹 눌러쓰고 점퍼를 입은 수수한 차림이었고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이었다. 그가 헌금 봉투를 내놓았다. 1억이었다. 목사님, 교회에 필요한 곳에 써주세요. 나는 깜짝 놀랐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목사님을 제가 평소에 뵈니 미치도록 교회를 사랑하시더라고요. 나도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제 나도 미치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가 다시 나를 찾아왔다. 이번엔 6천만 원을 가지고 왔다. 또 이렇게 큰 돈을 헌금하시네요. 하나님께서 저를 축복해 주시더라고요. 기쁜 마음으로 또 드립니다. 지난번에는 나를 울리더니 이번에는 나를 미치게 하시는군요. 목사님, 저는 지금 죽어도 원한이 없습니다. 세상길로 가다가 타락했는데 다행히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고 목사님처럼 하나님께 미치도록 쓰임받고 싶습니다. 나는 그 돈으로 교회차 4대를 샀다. 나는 이 일로 깨달은 것이 있다. 목사가 하나님께 미쳐야 성도도 주님께 미친다는 사실이다. 내가 정년 퇴임을 앞둔 어느 날 젊은 교육 전도사 시절 중고등부 회장을 맡았던 제자를 만났다. 그는 사회에서 존경받는 소위 성공한 사람이 되어 있었지만 신앙적으로는 큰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
제가 청년 시절 다니던 교회가 재산 분쟁으로 장로파 목사파로 나뉘어 싸우다가 갈라지는 모습을 보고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70이 다 되어서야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왔지만 아직도 섬길 만한 신실한 교회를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세상적으로는 남부럽지 않게 성공했다고 할 수 있지만 제 영혼은 너무나 곤고하고 가난하여 신앙적으로 참 힘들게 살았습니다. 방황한 제 젊은 날의 세월을 누가 보상해 줄 겁니까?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하나님의 사람이 교회를 떠나 제대로 살 수 있었겠는가? 교회가 재정을 그때그때 써야 할 곳에 흘려보내지 않고 계속 쌓아놓으면 목사, 장로들이 재산 싸움을 하게 된다. 교회 분쟁의 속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재산 싸움이다. 교회는 전도하고 선교하고 어려운 사람들 돕는 데에 그달의 재정을 그달 지출해버리는 것이 좋다. 우리 교회가 북한 선교를 할 때 나는 처음에 걱정했다. 교인들이 선교에 동참하지 않으면 어쩌나, 선교비가 너무 적게 나오면 어쩌나. 그러나 기우였다. 성도들은 집 살 돈, 차 살 돈을 기꺼이 선뜻 내주었다. 마땅히 쓰일 곳에 돈을 쓰니 성도들이 마음 놓고 헌금을 하는 것이다. 헌금을 쌓아두지 않고 나누는 교회를 보며 불신자들은 감동하고 성도들은 행복해한다. 80세 노순녀 권사님은 새벽부터 매일 폐지를 주우신다. 어느 날 새벽 기도회 때 두꺼운 봉투가 강대상 위에 올려져 있었다. 봉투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 북한의 불쌍한 아이들 빵 사주세요. 폐지를 유모차에 가득 쌓아 한 번 팔면 2, 3천 원 받는다. 그렇게 수년 동안 수만 번을 하여 모은 800만 원을 헌금하셨다. 내가 권사님에게 이렇게 힘들게 매일 폐지를 주우시는 게 북한 아이들한테 빵 사주려고 그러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야겠어요 하자 불같이 화를 내셨다. 목사님이 뭔데 제가 천국 가서 받을 상을 뺏어가요? 하나님만 아시면 돼요. 세상 사람들 눈에는 쓰레기통을 뒤지는 남루한 옷차림의 늙은 거지 할머니일지도 모르나 천국에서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을 큰 자가 내 교우인 것이 자랑스럽다. 서울 신천교회 김춘자 권사님은 시골에서 올라와 포장마차 리어카를 끌며 길거리 장사를 했다. 내가 포장마차를 해서 번 돈은 나 굶어 죽지 않을 만큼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 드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그는 돈에 욕심내지 않고 교회를 넉넉히 섬겼다. 그런데 포장마차가 잘 되어 해주냉면이라는 작은 식당을 열었다. 신천의 먹자골목에서 최고 인기 메뉴가 되어 그 작은 식당 앞에 늘 줄이 길게 늘어섰다. 권사님은 교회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적금까지 깨서 기꺼이 헌금하시는 분이다. 점심 식사용 쌀을 20년 동안 그분이 헌금하셨는데 그 모든 것을 늘 무명으로 몰래 하신다.
자랑하는 자는 사람에게 칭찬을 받아 땅에서 이미 그 상을 다 받았지만 하나님만 아시는 일은 하늘의 상이 크다고 하셨기 때문이다. 시카고 헤브론 교회에 김순동 집사님이 있었다. 식료품점을 운영했는데 대부분의 가정에서 일요일에 장을 보니 주일에도 영업을 했다. 일요일 하루에 일주일치 장사를 다 한다고 할 정도로 주일 장사는 식료품점 주인에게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대목이었다. 개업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집사님에게 말했다. 집사님, 주일날 예배는 나오시죠? 장사하는데 어떻게 나가요? 다른 날은 몰라도 주일은 장사가 가장 잘 되는데 주일날 문 닫으면 우리 가게 망해요. 집사님, 이 가게의 주인이 누구신가요? 그야 뭐 하나님이시죠. 그렇죠? 그 주인이 주일에는 생업을 쉬고 예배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손해보지 않도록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시는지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란 걸 집사님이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김순동 집사님은 믿음으로 결단하고 주일날은 영업을 하지 않았다. 그러자 하나님은 주일날 장사했을 때보다 더 많은 십일조를 허락하셨다. 알래스카 한인교회의 부흥회 강사로 초청되어 갔다. 이 교회에는 임집사님이 계셨는데 고등학교 스쿨버스를 운전하는 분이었다. 그 집사님의 아내는 교회에서 찬양대 지휘를 하고 행정 업무도 맡아보는 똑똑한 분이었다. 그렇다 보니 교회에서 아내의 역할이 컸고 많은 교인들이 아내를 따르고 인정하는 분위기였다. 안 집사님에게는 잘난 아내가 신앙의 걸림돌이 되었다. 열등감, 자격지심이 생겨 사사건건 교회와 부딪히기 시작했다. 자신도 교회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큰데 교회가 아내만 알아준다고 생각하자 정치에도 여당과 야당이 있듯이 교회에도 여당과 야당이 있는데 자신은 이 교회 야당 당수라고 하며 야당들은 내 밑에 모이라면서 뭐든지 불평을 일삼는 문제 교인이 되었다. 그랬던 그가 부흥회에서 은혜를 받고 회개하여 앞으로 나와서 간증했다. 지금까지 저는 하나님 앞에 자격지심 덩어리였습니다. 그런 못난 저는 누구든지 마음에 안 들면 입으로 정죄하고 마음으로 미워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입으로 사람 죽이는 죄를 그만 짓고 복음의 나팔을 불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울면서 회개하자 부흥회는 은혜의 도가니가 되었다. 안 집사님은 하나님 앞에 새롭게 살겠다고 작정하고는 스쿨버스 기사를 그만두고 세탁소를 차렸다. 그 후 내가 다시 알래스카 그 교회에 부흥회를 가게 되었는데 그 안 집사님은 완전히 변화되어 있었다. 불만 가득하던 날카로운 눈빛이 온순하고 따뜻하게 변해 있어 그 교회 처음 오는 사람들은 그 집사님이 담임 목사님인 줄 착각할 정도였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세탁소도 정말 잘 되었는데 그분은 마침내 도미니카 공화국의 선교사로 떠났다.
1980년 미국 LA에서 미션 힐 교회를 개척했다. 어느 안수 집사가 교회 일과 나에게 지나칠 정도로 관심이 많았다. 재직회 때 안건마다 이의를 제기하고 계속 질문을 던지며 사사건건 짚고 넘어가는데 그 말소리만 들어도 경기가 날 정도였다. 뜬금없이 밤 10시에 전화를 하질 않나. 통화가 안 되는 날은 다음 날 새벽같이 찾아와서 벨을 누른다. 도대체 목사님은 잠을 몇 시에 자길래 그 시간에 전화를 안 받으십니까? 호통을 치니 환장할 노릇이었다. 그러나 대응하면 싸움이 될 테니 나는 참고 또 참았다. 그러다 한계가 왔다. 이제는 결판을 지어야 할 것 같아 어느 날 나는 그 안수 집사를 불렀다. 집사님, 왜 그렇게 저를 괴롭히세요? 예? 제가 목사님을 괴롭히다니요? 사사건건 집사님이 시비를 거시니 제가 너무 목회하기가 힘듭니다. 제가 시비를 걸다니요? 예, 재직회 때도 그렇고 평소에도 그렇고 집사님의 지나친 간섭이 너무 힘들어 오늘 제가 집사님을 뵙자고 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을 다 쏟아놓았다. 그러자 집사님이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고개를 숙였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 진심은 그런 게 아닙니다. 목사님 목회를 제가 도와드린다고 한 말과 행동들이었습니다. 제가 목사님 옆에서 똑 부러지게 도와야 다른 교인들이 목사님을 힘들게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나는 기가 막혀 속으로만 말했다. 당신만 가만히 있으면 내 목회를 힘들게 할 사람이 없답니다. 교회와 목사에게 지나친 관심을 갖고 자기 식대로 나서기보다 뒤에서 묵묵히 기도하다가 목사가 도움을 요청할 때 적극적으로 돕는 것이 성숙한 교인의 자세랍니다. 내가 담임하던 시카고 헤브론교회 이세정 집사님은 큰 안경점을 운영하며 아들 셋을 키웠는데 영어도 잘하고 남부럽지 않게 잘 사는 분이었다. 그런데 삼형제 중 한 아들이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집사님은 아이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죽어가는 영혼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는 사명을 깨닫고 미국에서의 풍요롭고 편한 삶을 포기하고 선교사가 되어 네팔로 갔다. 그곳에서 고아들을 섬기며 그들의 부모로 살았다. 그 후 내가 서울 신천교회로 임지를 옮겼을 때 청년들 15명이 네팔로 단기 선교를 갔다. 이세정 선교사와 함께 지내며 큰 감동을 받고 돌아왔다. 이세정 선교사님 부부는 진짜 선교사님이에요. 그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더라고요. 선교사님 두고두고 드시라고 한국에서 귀한 음식을 잔뜩 사갔는데 그 아이들에게 아낌없이 다 먹이시더라고요. 친자식보다 더 사랑하시는 게 보였어요.
내가 연세대 신학과에 다닐 때 영등포에 있는 작은 개척교회인 영성교회를 나갔다. 그곳 청년부에서 옥한흠 목사님을 만났다. 그는 당시 늦게 대학을 가서 성균관대학교 영문학도였고 나보다 9살이 많아 형이라 부르며 따랐다. 영등포는 공장지대라 교회 청년들 대부분이 공장 노동자였고 대학생은 우리 둘뿐이었다. 어느 날 청년부 기도 모임을 할 때 한음이 형이 흐느껴 울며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우리 배고파요. 너무 피곤해서 못 견디겠어요. 얼마 후 전체가 같이 울었다. 자기들의 기도를 한음이 형이 대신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나는 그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되었다. 옥 목사님은 노동에 피곤하고 가난에 배고픈 청년들 안으로 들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셨던 것이다. 훗날 옥 목사님은 사랑의 교회 강단에서 설교할 때도 목회자의 권위를 이용하여 회개하라, 믿어라는 식으로 명령조로 설교하지 않았다. 늘 우리라고 말씀하시며 교인들과 당신 자신을 동일시했다. 옥 목사님은 늘 교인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그들의 아픔을 안고 함께 울고 기도하셨다. 그것이 사랑의 교회가 세계적인 대형교회로 급성장하게 된 원동력이라 믿는다. 옥 목사님이 결혼을 하고 얼마 안 되었을 때 교회 부흥회를 하던 날 우리는 함께 찬양대에 앉아 있었다. 한음이 형은 한참을 울며 기도하다가 결혼 예물로 받은 반지와 시계를 풀어 손수건에 쌌다. 종이에 깨진 질그릇과 같은 이 몸을 완전히 부수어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라고 써서 시계 반지와 함께 강대상 위에 조용히 올려놓았다. 자신이 가진 전재산을 바친 것이다. 그 후 옥 목사님은 갈현동 은평교회로, 나는 청파동 삼일교회로 가면서 헤어지게 되었다. 내가 30년 미국 이민 목회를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옥 목사님과 만나 옛날 이야기를 나누었다. 우리 옛날에 같이 굶으면서 고생 많이 했는데 그동안 하나님의 축복을 참 많이도 받았구나 하며 감격스러운 시간을 가졌다. 송 목사, 한국에 잘 나왔어. 이제 한국교회를 위해 같이 일하세. 격려하시고 큰 뜻을 심어주시더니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셨다. 교회와 교인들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그가 늘 그립다. LA에 있는 베델 장로교회에 부흥회 강사로 갔더니 정철이라는 청년회장이 은혜를 받았다. 운영하던 치과 기공소를 정리하고 신학교에 입학했다. 몇 년 후 우리 교회가 부목사를 찾고 있을 때 신학교를 졸업한 정철 청년이 이력서를 냈고 나는 그를 부목사로 채용했다. 부목사로 출근한 첫날 그는 내 방으로 와서 울며 감격했다. 제가 목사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아 목사가 되었는데 목사님의 교회에서 사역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랍습니다.
그는 설교도 잘하고 덕도 있는 사역자였다. 멤피스에 있는 한인교회에서 스카웃해 가더니 지금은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서 목회를 잘 하고 있다. 한 사람이 목사로 세워지는 것은 사람의 힘에 의해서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다. 교회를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도 모두 받읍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